어 뭐냐 울팀 옷 뭐냐. 일베님이 나랑 만나. 울팀 울팀 이맵정 있냐? 왜 다 쓰나지? 오케이 오케이. 울팀 아이디 샀어? 야, 뭔 슈를 내요. 님이 슈를 당하겠구만 이거. 이맵 누가 정한 거야? 적팀 두 명 스나도 있고 우리 팀도 한 명 원스나고. 어, 뭐야, 왔잖아 왔잖아 왔잖아. 언제 왔어? 왜 왔어 이 새끼들. 야, 뒤에 왔다니까. 아니 언제 왔어? 저 팡 당했다 이거. 팡 안 당하네? 저 위에 있... 없나? 아, 있다 있다. 아직 안 뺐다 안 뺐다 안 뺐다. 아이 잠깐만. 야, 미치겠네. 스나 이렇게 잘하네 이거. 존나 잘 맞추는데? 아 이거 어떻게 되더라지? 아! 한 명, 한 번만 따도 있어. 라펠 뜰까 그냥. 아, 고민되는데 이거. 어떻게 이기지 이거? 적팀의 스나가 너무 날 아프게 만들어. 아, 버블된 줄 알았네. 나이스 컷. 이거 어떻게 미냐는데. 이거 기방 밀기 진짜 힘든 맵인데. 슈팡 내주겠지 알아서 그냥. 적팀 웬만해서 근데 약간 기방 플레이는 아니고. 나이스. 방금 거 뭐냐? 엄청난 기술이었죠? 적팀 약간 던지는 것 같은데 뭔가. 왜 개돌아 약간 계속. 나이스. 어, 아이드 이번에 드디어 캐리가 나왔다이. Oh my god. 어.
흠. 적팀이 이거 진짜 던진 거 한 명 잘못, 잘못했는데 이거. 저쪽에 있다니. 이거 위험한데 이거. 왜 이렇게 이기죠 뭐. 음, 천삼십이 개 thank you야. 오케이. 스코링? A 보급인, 아, 삼 보급이 아니고요. 바로 이, 이거 이기자. 저 팀 래폭 아니야 이거? 아, 쟤 래폭인이잖아 쟤. 위험한데 이거. 봐봐, 레이더뱅. 레이더뱅 있다니까. 빼요 빼요. 어, 레이더뱅 안 나와. 얘네 분명 레이더뱅 가지고 막 타온다니까. 얘네가 방풀이면 내가 여기 나이스 온다 이제 온다. 어, 올라오고 안 하는데 뭔가? 잠시만요 팡커님 잘 봐요. 내가 한번 따볼게요 이거. 잘 봐요. 저 버블 되면 해팔 준비해가지고 아, 한 칸 더 앞으로 와봐요. 한, 저한테 한 칸, 저한테 한, 한, 좀만 더 가까이 와봐요. 아, 아, 타이밍 봐. 극혐이다. 나이스 컷! 이걸 노렸다. 이런 분위기를 원했어 나는. 아, 이거 라프 하나 있으면 막기 쉬운데. 일단은 저팀 랩폭 있어요 이거. 근데 우리 두 명 죽어도 증 있으면 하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 아레나는 거의 이긴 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이기면은 십이 승 오 패도 안 했을지 않나? 모르겠다, 몇 패 했는지 나. 어제는 엄청 지기만 했는데 오늘 많이 엄청 이기기만 하거든요? 이것만 보면 알 수 있는 게 카이는 그런 게 있나봐. 삘! 삘이 있나봐. 어, 야, 언제 왔대? 아, sorry. Sorry, man. 라플, 라플 들고 하나 킬 먹자. 일부러 저렇게 하네. 아, 라플 들고. 바로 앞에 있는데요. 왼쪽, 왼쪽. 아, 라플 들고 까먹었다. 아, 쏘리. 아, 라플 들었어야 되는데. 아, 멍 때렸어. 잘 바-, 집중해야겠다, 이제. 딴 거 안 보고. 게일라요. 제가 레이더병 있어서. 안전빵 할래 했지, 나는. 오케이. 좀 늦게 왔어, 이 친구. 바보. 일찍 왔으면 이거 위험했는데. 그래서 이제 게일라 한번 해줘야 돼, 이럴 때. 삼 점 차에서 한번 해줘야 돼. 저 점수를 벌리기 위해서. 적팀이 근데 눈치가 빠르면은 다 눈치 까요, 이거. 한 명 안 오네? 아, 아! 이제 왔어, 미친? 그냥, 그냥 개돌해요. 저 쉴드 있어요. 나이스! 공을 계속 하다가 달려가는 거야, 이제. 아, 한 명, 아! 없구나. 아, 타이밍 봐. 극혐. 아니, 쟤 리스폰이 없으니까 힘드네. 야, 해마라 카톡 좀 하라니까. 춤추다가 큰일 날 뻔했네. 수고. 지금 방송 중이라고? 뭐가? 누구? 방송 안 하고 있을 텐데? 방송 안 하고 있잖아. 아, 나 말하는 거구나. 와플이 말하는 줄 알았네. 이제 좀 있으면 방송할 것 같아요. 이제 한 열 시쯤 방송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열 시쯤 방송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안녕!
오, 까이.
아, 반전! 나이트!
Nice, nice, nice.
아이고! 적팀 렉 오지는데, 그치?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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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불가능하지 않나?
오케이, 오케이.
바, 적팀 헬 방을 안 치네. 귀여운 놈들.
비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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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포.
뒤로 한 바퀴 돌아주면서.
Nice.
앞뒤 쌈 따먹기 좋았고.
그렇지.
그렇지. 어우.
반반반반반반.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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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yes, baby, baby.
Nice. 바스터, 바스터.
아, 개모띠, 아.
아, sorry, sorry, sorry. 까마띠. Hey, man.
부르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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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
오. 까마띠.
어? 아, 아.
Nice.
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
나이트 커트, 맨.
Nice.
자, 위험하죠. 아, 렉 오지는구만, 저 친구.
Nice, nice, nice.
저것이 렉건입니까, 렉건?
내꺼, 내꺼.
아, 스나라 들었어. 부들부들해가지고, 지금 적팀.
어디 안 맞아? 하면 레전드. 아, 까비.
아, 까비. 하지만 내가 와주면서 스무스하게 커트해주는 클래스가 있어. 뒤로 이럴 줄 알았어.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아, 나 직감 지렸어.
칼이 가나요? 아, nice.
나 우리 팀 말 안 해도 알았다. 뒤, 뒤로 올 줄. 딱 느낌이 그랬다. 왠지 뒤로 올 것 같았어. 아까 없어가지고. 이것이 바로 직감.
원래 아니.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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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뒤로 올라가는데.
일 피, 일 피, 일 피, 일 피, 일 피.
아, 얘 아씨, 이거. 구르기 삑사리 났네, 이거.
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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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나이스.
Nice.
그냥 이겨버리기.
개머리야.
아, no no no. 부족했어.
No, no, no.
깨머리. 아, 목 아파.
아, 개머리야. 아,
아, 제, 나, double kill.
아, 까이씨.
Yes.
I love you. Oh, nice.
어우, 똥컴 지리고. 쟤 외국인 아닌가?
I love Kai.
아니구나.
팀이 그리 스무스하네.
아, 적팀 샷발 지리고.
Nice.
뭐해, 친구야.
어, 깨머리야.
기지에서 농락하기?
농락, 어, 오빠, 오빠. 어, 어, 나이.
요!
나이.
너네 기지 접수해버리기?
아, 바샷.
아, 까비.
아, 카이 오빠, 안 돼. 접수해버리기? 일비, 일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반샷 떠버렸어.
아, 나.
아이고, 마음이 아프구나.
아, 나.
마음이 아파요.
아, 동봉. 어, 럽샷. Help me.
아, 오지, 이거.
아, 저, 어, 진추 좀. 진추 좀 오세요, 진추. 진추 좀.
친추? 응, 싫어요.
아, 카이, 카이니.
헤헤.